이 파트 시작! 그래서 시작 하나? 근데 무슨 상황인지 말해줘야지.
제가 이기고 있었어요.
아, 맞다. <laughs> 아, 맞다.
니야오.
어시는 턴이 시작할 때마다 레벨이 하나 오르고 레벨이 오를 때 상대에게 데미지를 주죠. 400씩 드세요.
하지만 재미들여서 받지 않지.
아이, 그냥 받읍시다 좀.
<laughs> 장난이야. 니도 받아.
뭐지? 나 어떻게 하는 건지 까먹었다.
이거 눌려야지.
아, 뒤로 가기를 눌러야 돼요?
응응. 왠지 몰라도 이건 눌러야 하더라고.
언주로.
오레노터 도로
버퍼링
탭터터 엔드.
오!
버퍼링입니다.
엔드.
어허.
이젠 말을 잘 못해요. 드로우. 지금 그렇게 좋아하실 때가 아니에요. 어시 효과 드셔야 돼요. 400씩.
아, 맞다. 이거는 한편 전이었구나.
데미지 효과에 맞아 죽겠네.
<laughs> 내 말이. 전주 잡아봐!
아니? 제가 인젝터 들었으면 저 잡을 수 있긴 한데.
나 이거.
엔드.
오레노턴 도로 세턴 파괴. 엔드.
어이구, 동생이 미인이네.
다미인이구나. <laughs>
어?
오예.
Come on baby.
응? 그래?
어, 진짜 저거야.
응? 제외가 안 돼.
샤이니 쇼.
와, 누가 한 명이 카드를 포켓볼을 얻었어.
둠칫.
두둠치.
오너라.
아르카나 포스 EX 빛의 통치자.
으아니, 그림으로가 제외됐어. 맞다. 가나시아 원래 제외되지?
아, 맞다.
떴으면은.
일로와. 제외는 처음이지.
어서와.
제 제외도 보여드릴까요?
난 별로 안 쌓였어.
가라 케르베럴 다이렉트 어타크.
너 진짜 나만 때릴래? 내가 무서워, 어? 내 무서운 거 하나 보여줘?
고.
영승가 맞음. <laughs> 무서운 거 맞았어.
내가 강아지 비트를 보여주지. 엔드.
야, 도로.
정말 함정이 막히다니.
어?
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.
아니, 이럴 수 없어. 왜 퓨처 비전이 나오지 않는 거지?
어째서 신이 나오지 않는 거지?
좋아, 나는 깡으로 한다. 일반 소환, 엔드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이젠 아무도 말을 제대로 할 수 없어.
뭐라는 거야?
<laughs> 엔드.
드로우. 나는 릴리스 소환.
응?
응?
더 트리키. 효과를 발동.
야, 나 상상도 못했다.
얘 효과가 뭔데?
레벨 스틸러.
아.
근데 너무 강력해.
툭.
근데 왜 나만 때리냐고.
기모찌. 얘 어차피 스틸러까지 때릴 거니까 2600 데미지.
하나씩 하나씩 해.
난 때리지 않는구만.
얘 때려야지. 제가 위험한데.
라이프 같아졌죠?
안녕, 야옹아.
아. End? End?
둘 다 몰아본데 저는 라이프가 지금 8000이거든요.
야, 걔 때려야지 임마. 8000이라고.
한 명부터 끝내게.
필드 마법 퓨처 비전.
이놈을 죽이겠어. 내가 샤이니 들어가는 걸 보여줘봐. 영상 씻는 놈이 뭐 빨리 죽으면 안 되지 임마.
주석을 제외.
나와라!
나와라, 신 스타더스트 드래곤.
아더스 드래곤.
나 좀 빨리 끝내줄래?
추앙.
왜 혼자서 살기 위해서 가게.
네크로페이스를 일반 소환. 퓨처 비전
망했다.
망했다.
효과. 네크로페이스를 게임에서 제외. 덱미니 5장을 제외. 들어오시죠.
들어와.
응? 다 필요 없는 거야.
다 필요한 거야.
아싸, 90명 날라갔다.
그리고 역순 체인 때문에 얘 효과가 풀리기 때문에 게임에서 제외되어 있는 카드를 전부 덱으로 되돌립니다.
너만
다.
다?
모든 플레이어가 다요.
왜?
제외되는 걸 전부?
헐.
아싸! 그림으로 되돌아왔다.
아싸, 신 들어왔다 젠장.
이렇게 해서 다시, 그래서 덱이 다시 40장이 됐어요.
갑자기 셔플하자.
묘지는 아니잖아.
아니 거래. 아, 그러게. 그럼 한 20장 되겠다.
아 진짜. 백말쓰레기한테 정말 충격적인 충격과 공포적이군.
어서 경찰에게 신고하세요.
야,
난 신고할 필요 없지.
넌 덱 테마부터가 롤이잖아, 이 떡을.
마음마.
놀이가 아니에요.
눈이 얘기냐?
탄압을 받아서 그래요.
아. 사랑 안 받으면 진짜 심한데.
신 스타더스트 드래곤 더트리킬 공격! 야! 꺼져.
내 트릭한테 왜 그럼?
500한테 500 데미지 받네?
엔드.
하세요.
제가 내 라이트 때릴 것 같아.
더러우! 까다냐 세트한다.
할 게 없죠?
아니다.
철벽deck이라 그런지 왕궁의 보호랑 쓰니까 아무것도 못하네요.
엔드. 마법사가 다 날라갔거든.
타이푼 체인 타임 패시지 라이티를 지정. 레벨이 3개 상승. 레벨이 5. 공격력은 1000.
에라 그냥 모르겠다. <laughs> 에라 그냥 모르겠다.
좋아.
역순으로 화목하게 사절 발동하겠어.
안돼, 내 매크로코스모스.
좋아.
아, 퓨처비전.
End phase 터진다?
아, 지금 터져.
응. 이거 왜 나만 때리냐고!
같이 죽자.
<laughs> 안돼! 600이야.
저는 죽지 않습니다, 여러분.
아, 사실 나도 죽지 않아.
<laughs>
<laughs> 심지어 있음.
아이고, 그러면 안 돼.
쪼잔한 데미지로 그냥 놔두고 있었지.
나야?
엔드.
어.
드로우. 레벨은 다시 3개가 내려가고, 그러면 레벨이 3이네요. 네, 600. 야!
이거 왜 나만 공격하냐고! <laughs>
자잘하게 먹는 재미.
기분 탓이에요, 기분 탓. 던주로 이 짜증나는 태풍 빨리 갖다 치우세요.
레노턴. 드로우. 복수할 거야.
저 마주마롱이다 저거.
엔드!
안돼, 너무 강력해 사이클론이야.
아, 날 파괴하다니! <laughs> 나를 파괴하다니! 나쁜 것들.
기분 탓이에요, 기분 탓.
또 날 공격하겠지.
덤벼.
안돼, 때리지 마. 600밖에 안 된다고. 아!
로리가 로리를 이겼지.
Hi.
자잘한 데미지도 안 맞아요 저거는.
막았어 저걸 또? <laughs> 아이고 참, 나도 막고 있는데 나도 그래서 맞아서 5천 됐는데.
아, 알면서 왜 이래?
아 맞다, 보여줘야죠.
알면서 왜 이래?
엔드.
크루스와 1000? 400 데미지 받았네요. 아, 드디어 데미지 받았어요, 데미지.
아 이거 젠장할 마음 없어서 우린 망했어. 하하하.
너무, 너무 힘들어요.
응, 너 차례야. 들어해.
야, 드로우. 아, 정말 슬프네요. 다르키예요. 크루스를 공격!
몇 데미지 받냐?
묘지에서 아시다시피 포춘레이디를 하나 소생시켜요.
근데 그 소생시키는 게 약해요.
아니요, 제 묘지에는 어시가 있죠.
아 젠장할.
야, 어시로 공격!
아이고 내 스틸러.
데미지 몇 닿냐?
다르키 효과 때문에 묘지에 포춘레이디 하나 더 살릴 수 있어요.
공격력 몇인데?
2400이에요.
네가 계산해.
2000하고 2400.
2400, 1600에 1800이야.
일단 1000 데미지 받고
1000 데미지에 1800이야.
1000하고 1800 데미지씩.
야, 이제 한 번만 더 맞으면 죽는다.
라이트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.
모든 걸 재미를 위해서.
엔드.
어려워 더러워.
목소리 봐.
저랜드.
도로.
제가 이겼네요.
<laughs> 가나시야.
어휴 세상에.
왜 날 공격해?
영혼을 깎는 사령.
다람쥐.
아싸 샬라이프 회복. <laughs> 아싸 샬라이프 회복.
이득.
<laughs> 이득. 자, 두 마리 소환되세요. 나담지들.
목숨을 연장했네요.
이렇지. 모든 것은 나의 계획대로.
계략이요.
계략이.
엔드요.
오레도 턴 드로우.
더러워.
빨리 날 쫓아 빨리.
포춘레이디 워테리를 일반 소환. 다르키로 가나샤를 공격!
맞으면 끝나네요.
넌 죽냐 그럼?
응.
응, 죽어.
야, 뒷면 수비 몬스터 공격! 야!
왜 두 마리나 공격해?
14 쌍피.
이건 사기 듀얼이니까요.
아.
야, 워테리를 공격!
프라이드 잼.
전 주요로.
왜 되게 아니, 내 라이프가 추천됐어. 더러워. 엔드.
이제 유패형만 계속 때리면 되겠네요.
그렇지.
워테리를 릴리즈, 다르키를 일반 소환.
법을 젠장할.
샤크 포트리스 불려주리.
다르키로 직접 공격!
제외다. 난 나를 발동하겠어.
야, 어시를 직접 공격!
아, 형 이름이 거기서 유래된 거임?
정원의 화염! 위용. 두장 소환대라 토큰. 뭐야? 왜?
토큰.
아.
야, 토큰을 공격!
호호호호호.
다르키 효과 묘지에 존재하는 워테리를 특수 소환.
얘 몬스터 아닌데 괜찮겠어?
몬스터 아니어도 발동돼요.
아.
워테리 효과 자신의 덱에서 카드 두 장을 드로우. 하나.
아드키.
워테리로 토큰을 공격.
안돼.
End.
오케이, 오른의 턴 돌아. 난 무슨 별로 안 남았구나. 카다날 세트하고 턴 종료하지.
Draw.
이제 이거 바이러스다 이거.
가다장을 세트하고 워테리를 릴리즈, 다르키를 일반 소환.
아, 전복이 완전 소환해.
어시로 뒷면 수비 몬스터를 공격.
내가 소환한 건 자이언트 바이스 오소로지 효과를 봤을 때 500 라이프 데미지 주지.
난이 그래.
<laughs> 한국과 섞이시고 두 장을 특수 소환해라.
다르게 효과 때문에 묘지에 존재하는 포춘리디를 살릴 수가 있죠. 워테리 특수 소환. 워테리.
사기 대용이기 때문에 수비 표시한다. <laughs> 사기 대용이 바이러스는 수비 표시를 하겠어.
그래요?
고타헤루.
그래요? 워테리 효과 두 장을 드로우.
야, 너도 효과 발동해. 워테리 효과.
그래, 두 장 드로우.
거절한다.
싫어.
<laughs>
에이.
다르키로 공격!
상노잼.
아, 받아. 또 받아.
공격! 엔드. 묘지 필드가 꽉 차서 소환을 못해요.
500, 500, 1000 라이프 데미지 받아라. 총 앞에서 1000 라이프 데미지다.
안돼, 너무 아파버려. 야메로.
오른손 턴 드로우. 난 패에서 일시휴전을 발동. 이들로 이로써 한 턴을 뻥일 수 있다.
오.
드로우.
오.
가단을 세트를 하지 않고 턴을 종료한다.
정말 질긴 인생. 드로우.
님들아, 그거 함. 나 할 거 없음.
<laughs> 난 정말 질기야.
응?
지금 저 형도 표정이 안 좋음.
안돼, 패가 너무 많아. 이야, 세트 end.
오른손 턴 드로우. 난 카드 2마이를 세트 턴 엔드.
Draw.
너 덱만 싸워 죽겠다.
포춘 퓨처. 게임에서 제외되어 있는 다르키를 묘지로 덱에서 카드 장을 드로우.
유미 불명.
아스킹.
야, 태풍!
감옥의 사자.
빰빰 빰빠라라밤 빰빰 빰빠라라밤 바라바바바바 바밤.
아, 난 감옥의 사자 또 한 번 살 수 있다. 진짜 질긴 수명이다. 나도 내가 생각해도.
필드에 존재하는 라이트를 릴리즈, 어시를 일반 소환, end.
넌 들어! 엔드!
Draw. 필드 마법, 퓨처 비전, 사이클론,
헐. 안돼!
Battle phase.
맞으면 끝나네요.
속공의 허수아비!
와,
와,
<laughs>
턴 종료.
갓들어 갓들어.
드로우!
옆에 아스트라 붙어 다니시네.
하단장 세트하고 더 종료하지.
드로우.
얘들 그렇게 파견의 우성이 없냐?
어시를 공격.
팡.
야, 다 짓고 가.
네크로건을 한번 막는다.
그래요? 다르키 어시 또 있어요?
묘지에서 효과를 발동. 없어.
<laughs>
<laughs> 지금 몇 천 몇인데?
몇이냐 그러면 2400에다가 2800이니까.
네, 2400 따로 2800 따로 할게.
예.
난 라이프가 1800이 남는다.
요 워테리 지금 공격 2000인데 때리면 죽는구나. 엔드 할게요.
도로 엔드.
오, 마지막으로 매크로 코스모스.
어허.
본인의 황금 괴를 안 쓰는 게 써야지.
정말 써야 되는데.
야, 네크로페이스를 하면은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워테리를 제외할게요.
음.
도시요.
아래로 뒷면 수비 몬스터 공격.
뒷면 표시 몬스터 아니야, 희생양이야.
희생양 난 거야.
<laughs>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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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너 덱만 썰어 죽겠다, 야. <laughs> 형 승률 있어. 덱만 썰어 죽겠다.
야, 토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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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말을 전부 다 공격이야.
얘 공격 표시 언제 바꿈?
그리고 얘를 공격 표시라고 엔드.
더러워.
다음 턴에 아, 이럴 리 없어.
빛의 봉인검.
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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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졌다.
<laughs> 엔드.
이게 진짜 일리 없어. 나와라 사이클론. 있을 리가 없잖아.
<laughs> 야, 졌다.
안돼, 이럴 리 없어.
트레미스 센치 빌려줄까?
닥쳐.
안돼, 레벨이 안돼. 얘 9, 7, 6, 8임.
다 레벨 따로따로야.
갤럭시 킨즈라이트 키든가. 재미 듀얼이잖아.
안 돼.
어? 재미줘요? 난 몬스터 가져온 6개지. 야!
룰 위반이잖아, 그건. 너무 심하잖아.
던즈로.
드로우! 한 턴, 엔드! <laughs> 덱이 없어!
요.
덱이 없어!
유패형 승.
이럴 리 없어!
<laughs> 철벽의 힘이다, 이것이. 1대1대1 무적이라 불리는 이것이 철벽의 힘이다. <laughs> 와, 진짜 힘이다.
아, 예능이다. 덱만 썰려 죽겠어.
잠깐만, 무모해. 나 지금, 잠깐만, 나 무모의 욕심쟁이거든? 두 장 들어있으면 속공연섭이 났어. <laughs> 야, 와, 이것이 바로 철벽이다.
야, 더 나온다.
아, 겨우 이겼다. <laughs> 어떻게 이긴 거야 대체 이거. 나도 알아, 나도 알아. 네, 이렇게 해서 철벽deck이 네, 진짜 또 기적적으로 우승했고요. 그리고 2등이 표춘덱, 그 다음에 마갱신 이름이 뭐였지?
집어쳐.
어? 마갱신 덱이 3등 했던.
집어쳐.
우선 마갱신은 대물이란 건 인정했어.
<laughs> 그러면 이제 영상 마칠게요. 끝! 끝!
응.
외쳐야 돼.
끝.
<laughs>